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을 축원합니다. 사자빈신삼매, 사자와 같이 갑자기 몸을 떨치고 활짝 펴고 일어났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삼매, 흔들림 없는 한 마음 그대로 가졌습니다. 그 마음의 상태, 바로 대비심에서 비롯된 마음입니다. 대비의 마음, 큰 연민의 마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마음이 온 허공 끝까지 가득 채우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내 주변의 환경이 바뀌었고, 바뀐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 환경이 바로 있는 그대로가 드러났습니다. 아울러서 시방에 있는 그대로가 드러났습니다. 지금 나의 세상만이 아닌 시방의 모든 세상들이 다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지혜의 눈, 지혜의 실력에 의해서, 삼매의 힘에 의해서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봅니다. 언제나 우리하고 함께 있으면서 우리가 못 봐온 세상입니다. 우선 동방의 세상을 봤고, 그리고 남방의 세상을 봤습니다. 동방의 비로자나 빛의 세계, 남방의 모든 것을 부르는 부수는 금강의 세계, 이제 서방의 세계입니다. 서방의 세계 이름은 마니보등 수미산당입니다. 그렇습니다. 마니보, 여의주와 같은 등, 뜻대로 이루어지는 여의주와 같은 밝음, 그 밝음을 수미산 같은 깃발로 내세우는 세상입니다. 그 세계의 부처님 이름, 인격적인 이름, 시대정신의 이름은 법계지등입니다. 온 법계를 지혜로 밝힙니다. 온 법계를 지혜로 밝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밝힐까요? 그 세상의 보살의 으뜸되는 보살 이름은 보승 무상 위덕왕 보살입니다. 보승, 두루두루 훌륭합니다. 두루두루 승리합니다. 무엇으로서 승리할까요? 위 없는 위덕, 위 없는 위력과 위 없는 공덕으로서 승장, 승리합니다. 그 공덕의 위 없는 공덕의 으뜸, 공덕에는 반드시 위력이 따릅니다. 왜? 그 공덕의 훌륭한 힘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덕은 온갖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끄러워 숨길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바로 감동을 줍니다. 그 감동이 드러나는 것이 위력입니다. 그래서 위와 덕이 항상 함께 움직입니다. 그렇습니다. 위력을 갖춘 덕, 덕이 갖춘 위력, 그것으로서 드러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온 법계를 지혜로 밝히는 것이고, 모든 존재가 여의주, 마니보와 같이 모든 것을 뜻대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지혜의 밝음의 세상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북방의 세상이 펼쳐집니다. 북방의 세상에서는 보의 광명당 세계입니다. 보배로운 옷을 입고 있는 존재들, 보배로운 옷을 입고 빛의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 빛의 존재들이 보배로운 옷을 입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떳떳하게, 그리고 빛나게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부처님의 이름은 조허공법계 대광명입니다. 온 허공, 온 법계를 크나큰 광명으로서 비춥니다. 그렇습니다. 크나큰 광명이 온 법계를 비출 때 내가 입고 있는 옷이 빛나는 보배의 옷입니다. 이 보배의 옷을 입고 온 법계를 밝히는 사람 누구일까요? 보살의 이름은 무애승장왕입니다. 걸림없는 승리로서, 걸림없는 훌륭함으로서 그 모든 가능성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걸림이 없을 때 우리에게서 빛이 드러납니다. 걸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나의 한계가 있는 것이고 내가 숨기는 것이 있는 것이고, 그죠? 내가 감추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것, 그것이 걸림입니다. 그러한 걸림이 없을 때 바로 이 빛이 드러나고 그 빛이 드러난 모습은 보배의 옷을 입고 있는 것과 같다. 해서 그 보배의 옷으로서 빛나는 세상입니다. 이제 북방을 지나서 다시 그 사이 방향으로 한 바퀴를 더 돕니다. 동북방에 대중이 있습니다. 동북방향에 세계가 있으니 일체 환희 청정광명망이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빛으로서 드러난 세상, 이러한 세상에서 새롭게 한 세상을 봅니다. 바로 기쁨의 세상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기쁨을 가지기 위해서 살아왔지, 태어났지, 괴로우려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쁨의 존재입니다. 일체 환희 청정광명만, 기쁨의 그물이 온 세계를 두르고 있습니다. 기쁨의 그물이 온 세계를 두른데 그 기쁨은 청정한 그물입니다. 거기의 부처님은 어떤 부처님일까요? 일체의 기쁨 어디서 나올까요? 무애에서 나옵니다. 걸림없는 눈으로 바라봅니다. 무애안 부처님입니다. 걸림없이, 어떤 기준에 걸림없이 전체를 봅니다. 전체를 보는 마음. 그래서 이런 걸림없는 눈으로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보살의 이름은 화현법계 원월왕입니다. 온 법계 그대로 내 몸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그러한 달빛과도 같이 포근한 광명을 지닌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온 법계에 내 이름을 드러내고 싶습니다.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모두 함께 삼도의 고통을 면하기를 바랍니다. 모두 해탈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화현법계 원입니다. 온 법계의 모든 그대로 바뀌어 나가기, 변신의 자유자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어떤 무엇에 걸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가 아닌 전체의 모습으로 다 보아서 그 전체에서 모든 청정, 모든 기쁨을 찾아내는 그러한 삶입니다. 동북방의 세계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세계는 어디까지일까요? 나의 눈에 보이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지금 이 순간은 여기는 청정한 나라일까요? 아니면은 한량없이 나쁜 지옥과도 같은 나라일까요? 그렇지, 지옥 같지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자빈신삼매, 떨치고 일어나는 순간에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모든 것이 달라지면은 모든 새로운 세상이 보입니다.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세상, 바로 시방에 드러난 이 세상의 모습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내 앞에 보이는 세상이 무엇일까요? 화엄경 입법계품은 그러한 우리가 당위적으로 보아야 될 이런 진정한 세상의 참 모습을 하나하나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의 으뜸가는 시대의 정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부처님의 이름입니다. 그 시대 정신으로 이루는 그러한 과정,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삶의 과정, 바로 보살의 이름입니다. 보살을 보면서 부처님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완성된 세상을 생각합니다. 나는 지금 어느 세상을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입법계품이 항상 던지는 화두입니다. 기쁨의 세상, 청정한 세상, 광명의 세상을 사는 우리들, 바로 화엄 법계의 주인공들입니다. 세간의 주인으로 사는 보람 가득한, 기쁨 가득한, 빛 가득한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